사장님, 우리는 바람 부는 이곳에서 무엇을 하고 있죠?
예? 아,
<laughs>
그냥 뭐 마늘 농사가 마늘 잘 키운다고 마늘 농사가 아니에요.
네. 그쵸.
예, 꺾어졌대. 아, 나는 이렇게 마늘이 꺾어진 것만 봐도 이거 가슴이 아파.
그러니까요. 속상하게.
그래서 마늘 농사는 다른 농사도 마찬가지지만은 제초.
네.
그러니까 작년에 45일 줬는데 뭐 올해도 그 짝 났어요.
네. <laughs>
작년에 5월 5일까지 줬더라고 이거를.
제초 불변의 법칙인가요?
아유, 뭐 요 무렵에 바람 안 부는 날 하지 그러느냐.
<laughs>
아침 일찍은 바람 안 부는데 그냥 영어 하는 약이고, 예, 아침부터 저녁까지 45일을 줘야 됩니다.
<laughs> 그러니까요.
예.
아이고, 정말.
저 지금 바빠요. 왜냐면은 아까도 그래서 저거를 하나 더 샀어요.
뭐요? 아, 네.
약기계. 아까 약기계 분무기가 또 하나 고장나고 그래가지고 며칠 전에 엔진 갈았잖아요.
네. 네.
오늘 분무기 갈고 오늘 약기계 뭐 하나 있다고 해서 쇠로 달린 거, 시동 스타트 모터 달린 거 하나 또 구입을 했어요.
네. 네네. 아,
그래서 제초는 제초대로 해야 되고 이제 구근 비대 프로그램 밑들이라고 하지요.
네. 네.
또 그건 그거대로 해야 되는데
네.
이제 사람 사갖고 약을 줘야 할 것 같아요.
그러게요.
예, 또 이러다가 또 제가 이런 뭐 또 준공 관련해 또 업무, 또 등기 업무 같은 거 해야 되다면은 또 제가 또 직접 움직여야 할 때도 있고, 그래서 뭐 하루 정도야가 아니라 진짜 비 오는 날 빼고는 하루도 한시도 아까워요.
네. 맞습니다. 네. 그러니까요.
그러다 보니까 막 뭐 입 속에 다 지금 구내염에 뭐 그냥 그렇습니다. 그냥 온몸이 아주 뭐라고 하지요? 이 동네 말로는 젖 담았다고 하지요. 아주 젓갈 담았어요.
<laughs>
아주 사람으로 젓갈을 담았습니다.
그러니깐요. 아이고.
예. 그래서 뭐 이밭도 이제 밭주인 아우하고 얘기 어제도 했지만은 뭐 형님 계속 해요라고 했으니 또 고쳐봐야지요.
네. 네. 네.
예.
고쳐보야죠.
우선은 올해 안타까운 거는 저기 상단돌 못 내가지고 저런 돼지우리와 지붕에서 나오는 물이 막 다 일로 밭으로 들어와요.
네. 다 밭으로 왔죠. 네네.
예, 상단 돌을 못 낸 거 아까워하지 마시고, 예, 돌은 뺑뺑 내주셔라.
네네. 네. 네네네네.
예, 메다급으로, 예, 메다가 1m급으로, 미터급으로 그렇게 하고,
네. 그렇죠. 네. 네.
좀 전에 얘기했듯이 이제 쫑이 나오기 시작했잖아요.
그러게요. 저희도 나왔어요.
예, 이 밭은 없어야지.
예.
근데 이 밭은 뭐 항상 바람이 많이 불고 그래서
네, 이 밭은 없네요. 네.
뭐 올해 이 작황은 봤으니까 내년에 포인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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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제가 방제를 세게 들어갈 것도 있고 느낀 점이 많습니다.
어떻게 해야 될지. 네. 네네. 그쵸.
그리고 올해도 약간 아쉬운 거는 내가 유기물 관련해
네.
조금 소극적이지 않았나.
네네.
예, 부식산을 쓰더라도 재량껏, 퇴비를 쓰더라도 재량껏 썼어야 되는데 이런 관련 업계 종사자한테 하면은 만약에 생각해 퇴비 장사라고 해봐요.
야, 그쵸. 양껏. 네.
전문가가 아니냐, 퇴비 장사의 전문가가 아니냐, 마늘 전문이 아니잖아요.
그쵸.
그럼 그분한테 얘기했을 때 만약에
네.
1000평인데 내가 원하는 양으로 가려고 하면은 한 200만 원어치 뿌리한다고 칩시다.
네네.
근데 그 사람들 200만 원이라고 하면은 소비자가 안 사잖아요.
네, 그쵸. 그쵸, 그쵸.
그러니까 조금만 뿌려도 된다.
네.
그래서 7, 80만 원에 맞춰버리겠죠, 예를 들어서.
네.
근데 그렇게 해서 가격적인 매력이 있어서 그말 믿고 하잖아요, 뭔가를.
네.
했을 때 해마다 뭔가 부족함을 느낀다.
네.
예, 그래서 그런 걸 대비한 방안도 좀 만들고, 지금 그래서 퇴비 때문에 소를 먹여야 되나, 지금 어찌해야 돼?
네.
돼지를 먹여야 되나, 아니면 닭을 먹여야 되나, 퇴비 때문에.
<laughs> 네. <laughs> 네.
그래서 그 농담이고 딜레마가 왔어요.
네네.
그래서 지금까지의 이런 프로그램은 뭐 그냥 뭐 거의 다 온 것 같은데, 이제 마늘 생육에 뭔가 이해라면 이해가 이제 거의 다 이제 온 것 같은데, 뭐 자만인지 모르겠으나, 근데 이제 유기물 관련의 그런 함량, 예, 그거를 잘 모르겠어요.
<clears throat> 네. 네. 그러니까요.
계분으로 했을 때 얼마를 하는지, 혼합으로 했을 때 얼마를 하는지, 물론 당연히 뭐 부숙퇴비를 만들어 쓰긴 어려운 이야기고, 그 민원 다 어떻게 할 것이며, 침출수 어떻게 할 것이며, 그런 땅도 없거니와 그 참 딜레마가 많습니다.
네. 그쵸. 네. 네네.
그렇다고 해서 이런 부식산 관련으로 전부 다 하기에도 또 아직은 잘 된 자리가 있고 아직 좀 미약한 자리가 있고 그러니까 아직은 확신이 안 서고, 그래서 끊임없이 노력하고 개발해서 아니면은 도전해서 여기 뭐 데이터 공유할 거니까, 예, 그래서 이렇습니다.
네네. 네. 네. 네.
이 농부는
네.
원래는 지금도 물도 좀 줘야 되는데 그냥 화요일 날, 예, 비가 온다 하니
네네. 비가. 네.
그때까지 좀 기다려보고 안 되면 그때부터 비상 걸려야 되는데 지금 밤새 물 돌리러 다닐 기운이 없어요, 사실은.
안 되면 이제. 그쵸. <laughs> 그러니까요.
예, 그래서 물은 한 번 정도는 참고 한 박자 쉬고 화요일날 비를 좀 기다려 보려고 그래요.
아이고. 네, 화요일 날.
안 그러면 일이 너무 밀려가지고 물 돌 일이야, 약줄이야.
네네네. 맞습니다. 예, 몸이 10개라도 모자르고.
아, 내 몸이 몇 개였으면 좋겠는데 이렇게 안 되네.
그러게요. <clears throat> 아유.
이렇게 농부는 쉴 새 없이 일을 합니다.
그거를 정부에서는 이렇게 몰라주네요.
예, 농부뿐만 아니라 어부도 마찬가지지요.
<laughs> 그쵸. 예, 뭐, 다 수입한다고.
뭐 매일매일 뭐 고기 잡으러 갈 수 있다고 잡는 것도 아니고 뭐 양식하고 싶다고 해서 뭐 다 되는 것도 아닌데, 그런 모진 풍파 다 겪어내고, 말하자면은 이 마늘을 정상 마늘로 만들기까지 저희가 몇 년을 고생했겠습니까?
그럼요. 그렇죠. 네. 그쵸.
그것처럼 어촌의 양식장의 양식 어부가 맞죠?
네.
멍게를 만들려고 하면은 실패도 했을 것이고 태풍 와갖고 떠내려도 갔을 것이고 병도 왔을 것이고, 이제야 뭔가 좀 잘 돼가지고 이제 좀 멍게 좀 파나 했더니, 그러니까 근데 이해가 안 가는 거예요.
그쵸. 그럼요. 멍게 좀 파나 했더니, 예, 또 수입을. 예.
왜 그러는 건데 도대체?
아니, 국내에도 있는데, 아까 그 우리 농약 이거.
아니 글로벌 정세에서 뭐 쇄국 정책을 펼칠 수는 없는데 이게 수입 안 하면 되느냐고.
아, <laughs> 네.
이거는 그냥 뭐 흥선 대원군 시절 얘기고 우리나라 것도 팔아먹는 게 있으니 조금씩 거래는 해야 되는 게 맞아요.
<laughs> 네. 네. 그걸 정부에서 하지 말라는 거죠. 수입을.
아니 하는데 하든지 말든지 알아서 해.
<laughs>
근데 왜 자꾸 DIQ를 멍게도 멍게뿐만 아니에요.
아, 그래요? <gasps> 멍게는 어디서 수입하는 거예요?
아, 뭐 일본에 수입 하나 본데
네.
이번에 또 제주도에서 겨울무 월동무가 또 막 동해를 입어가지고 스폰지 현상 생기고 그래서 지금 갈아엎게 되는 모양이에요.
네.
뉴스를 보니까
네.
월동무를 또 DIQ 한답니다.
아.
DIQ라면은 우리 소비자들은 몰라요. 관심이 없으니까.
네.
저율관세 할당 세금을, 아니 그 관세를 조금 받아가지고 국내 수입에다가 시장에 푼다는 거예요.
네. 네. 아니,
그럼 봐봐요. 동해 걸려서 흉작인 농민은 그냥 죽어요.
그러니까요.
또한 그나마 살린 사람이 있을 거 아니에요.
네.
그럼 이 사람에게 돈 벌어야 할 거 아니야.
네네.
DIQ 수입에다가 얘도 이 사람도 죽이는 거야.
그쵸.
그리고 이런 걸 대비해서 뭐 나도 대비하는 거고, 농민인데 아니면 유통업자인데 저온 창고 같은 거 어렵게 만들어 놓고 이럴 때 풀으려고 수급 조절을 하려고 무 같은 거 저장했을 거 아니에요.
네. 네. 네.
걔도 죽이는 거야.
그쵸.
아주 콜라보로 다 죽이네.
더, 에,
아주 사람 죽이는 정책은 1등. 대한민국 아주 넘버원.
<laughs>
자살률 1위, 출산율 제로도 1위, 예? 출산율도 꼴찌로 아주 1위고,
에.
농어촌 및 유통 죽이는 것도 1등.
<laughs>
넘버원입니다, 대한민국. 인정합니다, 내가. 그런 정책을 참 똑똑하신 분들이니까 잘 만들어가는 것 같아요, 우리나라는.
아이고. 그러니까요.
아주 농민, 어민 죽이고 유통업자 죽이고 서민 죽이는 데는 넘버원입니다.
정말 본받을 수 없는 일이네요.
예, 이런 정책은 전 세계에서 만들 수가 없어요.
<laughs> 그러네요. 아유.
예, 대한민국 너무 아주 살기 나쁜 너무 좋은 나라예요. 예.
<laughs> 네, 알겠습니다.
예, 여러분들 이래도 희망 가지고 예, 한번 호재를 기다려 봅시다, 여러분들.
네. 알겠습니다. 예, 모자가 참 잘 어울리시네요. 밝은 제.
아이고, 아주 그냥 밝은 아주.
<laughs> 알겠습니다.
예.
네.